네, 안녕하세요. 그냥 영어의 찐제인쌤입니다. 요즘 기업 내에서도 진급 조건의 기준에 영어 스피킹 시험 점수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어떤 기업은 외국인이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영어로 이야기를 해주면 그걸 시험자가 이해하고 바로 paraphrasing을 하게 하더라고요. 얼마나 듣기가 되는지, 그리고 다른 표현 설명을 통해 얼마나 유창하게 영어 문장을 구사할 수 있는지를 테스트를 하는데 가장 배점이 크다고 해요. 이런 시험은 하루 만에 이루어지지는 않겠죠. 저랑 이 원서 읽기 훈련을 통해서 준비를 하시면 우리말이 영어로 순식간에 옮겨져서 바로 영어가 나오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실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영어 원서를 가지고 영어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같은 내용을 두 번 업로드 할 거예요. 한 번은 영어 문장을 보면서 영어 구조와 해석을 통해 먼저 전반적인 이해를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거꾸로 우리말을 보고 영어로 옮기는 연습을 통해서 마무리를 해 볼 거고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같은 이런 영어 문장을 가지고 디테일하게 숙어와 어떤 단어 표현 의미를 세부적으로 파악해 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어, 그래서 항상 두 개의 영상이 한 세트로 진행되니까 이 점 먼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첫 번째 영상에서는 제가 작성한 페이지에 띄워진 원문을 읽어보고 네, 전체적으로 이해가 되는지 파악을 해볼 겁니다. 그런 다음 원래는 과외 수업 때는 원문만 보고 해석을 수강생들한테 먼저 시켜보는데 여기서는 제가 시켜볼 수가 없으니까 제가 해석을 하고 다음 페이지에는 거꾸로 우리말만 보고 영어로 아까 읽었던 그 영어 문장 구조를 생각해 보면서 바로 speaking 해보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후에 이 영상 하나의 수업이 끝나면 보는 것만으로 만족하면 내 것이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댓글에 그날 수업 끝나고 생각나는 문장 보지 않고 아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영어 문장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틀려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writing도 해봐야 내가 어떤 부분은 익숙하고 어떤 문장 구조는 어색하게 받아들이는지 현실적으로 직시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영상에서는요, 제가 단어나 전치사, 숙어 표현 등 어떤 다양한 표현들을 조금 디테일하게 들여다볼 생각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업이 끝나면 숙어 표현이나 배운 단어들을 가지고 영어 문장으로 한두, 한두 문장 정도 만드셔서 댓글에 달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쓰기 연습을 통해서 구독자분들의 뇌리에 어떤 영어 문장과 구조가 강하게 박혀서 바로 내 것이 될 수 있는 훈련이 될 겁니다.
이전의 수업에서는 그냥 수업만 듣고 책 덮으면 끝이 나서 휘발성이 강했을 거예요. 어, 그 어떠한 수업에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훈련을 해본 적이 없을 겁니다. 이 유튜브 영상에서는 아무래도 오프라인 과외 때보다는 자기 자신을 관리하지 않으면 느슨하게 흘러갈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항상 적어도 작심 일 년, 예, 요 부분을 생각을 해보시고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좀 더 체계적으로 저와 같이 학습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많이 훈련하면 할수록 진짜 달라짐을 자기 자신이 알게 될 겁니다. 자, 우리가 항상 문장이 쉽게 보이거나 해석이 바로 되면 내가 안다라고 착각을 많이 하거든요. 내가 정말 잘 아는 것은 우리말로 생각할 필요 없이 바로 영어로 내뱉을 수가 있어요. 지금 이 훈련이 잘 안 돼 있거나 활자를 안 보고 자주 영어로 상대와 대화를 해본 적이 없으면 항상 영어 speaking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실 거예요. 갑자기 외국인이 말을 건다거나 내가 답할 수 없는 질문이 오면 어떻게 영어로 얘기하지? 라는 두려움이 먼저 생기실 겁니다. 그 두려움을 없애려면 반드시 영어 문장의 그 활자를 안 보고 입으로 내뱉어보고 빠르게 생각을 하면서 speaking과 쓰기 훈련이 평소에 되어 있어야 내가 바로 그 표현을, 그 구조를 인지하고 있어서 적재적소에 써먹을 수 있을 겁니다. 이 훈련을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할 거예요. 어, 저랑 작심하고 일 년을 최소한 해보셔야 정말 얼마나 일 년 전과 일 년 후가 많이 달라졌는지 구독자 여러분 스스로가 느끼게 되실 겁니다. 방법은 간단하죠? 음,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챕터별로 제가 엠피쓰리 파일도 아래 설명란에다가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다운을 받으셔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이 파일이 아니어도 원어민이 녹음한 파일 들으면서 연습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혹시 여기서 나오는 그런 문장을 보고 문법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하겠다 하시면 이 원서 읽기를 해보셨을 때 답답하실 거예요. 제가 어느 정도 수업 때 설명을 드리겠지만 먼저 영문법을 공부해서 기본적인 영어 구조를 이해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그냥영어 티스토리 블로그 주소를 설명란에다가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들어가셔서 영어 기초 문법 일 편 꼭 읽어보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자, 보이시나요? 네, 제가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영어 기초 문법 일 편 이 내용을 바탕으로 말하기를 위한 문법 구조 영상도 제작해서 추후에 영어 원서 읽기와 같이 병행하면서 네, 제가 차근차근히 업로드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목차 보시면 영어 기초 문법 일 편이라고 중간 부분에 나와 있거든요. 음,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어, 이렇게 기초 문법에 대한 네, 부분만을 어, 추려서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그러면 음, 지금부터 챕터 일부터 어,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